혹시 다이어트 챌린지 하고 계신 손민주, 손민경 자매 아니신가요? 이미 이만큼 드셨네요.
이거 저기 저 세안 언니가 먹은 거예요. 이거 지우개예요.
3주차 시작해 볼까요?
바로 식단을 저는 맛없는 걸 먹어도 되는 사람이거든요. 다행히도. 그래서 닭가슴살만 먹고 이러기는 싫어서 뭐야, 얼음. 자, 두부. 진짜 맛있는 두부를 시켰어요. 전 두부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싸더라고요. 500g인데 얼마더라? 하나에 2,000원인가? 1,500원인가? 어쨌든 두부를 시켰고, 그리고 이게 진짜인데 이게 뭐냐? 고등어. 고등어 구워져서 나온 고등어라고 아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냥 전자레인지에 하나씩 돌려 먹으면 되는 고등어입니다. 짜잔. 생각보다 작은데? 이거 하나 먹어서는 어림없겠는데? 한 두 개 정도 먹어야. 어쨌든 이걸 먹고 살 빼봅시다. 오늘의 저녁은 이거예요.
본격적으로 운동하러 나온 민경 씨.
1km 뛰
친구들과 함께 뛸 생각에 신나 보입니다.
아니, 아닌데.
야, 3분 안에 3km 뛰면 진짜 대박인데?
30분에 3km를 뛰기 위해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있네요.
뭐야? 벌써 찍는 거야?
안 들려. 유혹하는 이병선. 핫바로 유혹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달리기가 시작됩니다.
이 화면을 보여줘야지. 네가 뭐 하는지.
방해금지 모드 해놓으면 연지가 나한테
아, 매워.
방해금지하면 연지가 나한테 전화 못하는데. 언니가 연지한테 전화 좀 해줘.
싫은데?
싫은데?
달려라, 달려라.
날 쫓아와야지.
저 오늘 무리하게 운동하면 안 돼요. 편안해가지고.
어? 같이 뛰기로 한 거 아니었나요?
저는 오늘 피곤하기 때문에 안 달릴 거예요.
또 뭐야?
자, 빨리 이제 걸어야 돼.
뭐 그만큼 진짜 찍기 위해서 뛴 거네,
됐어, 그만 찍어도 돼.
삶이 가식이라니까요.
얘. 진짜 모든 게 가식이었어.
아, 이따 또 뛸 거야.
어떻게 바로 야, 1분도 안 지나서 바로 걷냐?
아, 이따 또 뛸 거라고. 꺼도 돼.
아, 진짜.
갖은 질타를 견디고 묵묵히 달리는 민경씨. 표정만 봐도 달리기의 즐거움이 느껴지네요.
야호하고 한번 뛰어줘. 야호 하면서 한번 뛰어주면 안 돼?
야호?
응.
야호!
아니, 뛰어달라고. <laughs> 귀엽게.
오늘도 사이좋은 손씨 자매들입니다.
에이. 에이. 빨리 와. 병선이 꼬치 버리러. 원숭이 스텝. 원숭이 스텝.
점점 운동의 본질을 잊은 두 사람.
휘적, 휘적.
오늘의 special guest.
병선군. 방금
덤블링 보여주세요. 덤블링.
보셨죠?
저희 <laughs> 운동 중입니다.
저 얼마나 걸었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 너무 진짜 다리 아파서 죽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진짜. 저 얼마나 걸었죠?
거의 한 3시간 걷지 않았나요?
와, 진짜. 저희는 무조건 이깁니다. 파이팅!
무조건 이긴다는 당찬 포부도 잠시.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오늘도 칼질 시작하는 규한.
미쳤어. 와,
먹음직한 디저트에 사로잡히는데요.
대박이다, 그치?
그렇게 많이 먹는다고?
너무, 너무 맛있는 것 같아.
폭주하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이거? <laughs>
슬슬 빼야 되지 않아?
뭘 빼?
뭐야? 저게 뭐예요, 언니?
왜 저래?
됐어요.